원원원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 진짜 못 이기겠어서 연습 좀 하려고 하는데. 와, 공짜 섭외했다. 나이스 개꿀. 투햇으로 해도 되죠, 코인쟁이 형님. 요즘엔 그 원원원 때문에 거의 투햇 처리를 해가지고. <laughs> 아니요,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히히. 따사! 자, 이렇게 뽀록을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답 나왔네요. 원원원한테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쇼부 쳐야 되네. 아,
제이디 밑줄 어프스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나헤아.
어? 잠깐만. 저글링 뽑아봤잔데? 아드레날린을 하지 말고 이거네. 아날은, 아날은 진짜 이거는 찍어봤자 의미가 없어. 이 저글링 한 부대 뭐 하는지 보세요. 봐봐, 이거 몇 번, 몇 번 때리냐고, 몇 번 때리질 못해요. 아드레날린? 아유, defiler 왜 안 썼냐고? 가스가. 아, 또 만났네. 아, 진짜 원원원 원툴. 깨달았어.
이연속 우승 킹 김명운.
사인용에서 원원원 대처는 또 다르거든요, 살짝. 어, 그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 이것도 선풀 배제하고. 아, 너너 너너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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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진짜 말하고 있잖아요. 왜 그러세요? 아니, 내가 무슨 드론도 못 살린 사람 같네. 아, 손에 땀났어. 이씨. 어우, 왜 그러셔 진짜로. 자, 사인용은 제 그 팁인데 앞마당에서 투저글링을 찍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나 바로 달려요. 달려서 command를 짓는지 봐야 돼.
Command 짓는지 보기 위해서 저글링 돌리는 겁니다. 그리고 대각은 조금 더 늦게, 또 삼 분 삼십 초보다 조금 더 늦게, 예, 요거 한번 하고 지어주시면 돼요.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진짜로!
조리돌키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거 보면 사태가 열혈팬이랑 연습게임 해주는 거 같다.
Command 지었죠? 하! 자, starport도 봤죠? 여기서 자원 활용. 딱 이제 sunken 변신 늦게 하면서 spire 먼저. 그러고 저글링 없으니까 히드론으로 에스씨브이 커트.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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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자, starport를 봤기 때문에 overlord 빼주고요. 삼 hatchery는 여기 앞마당 심시티를 해주셔도 되는데 그냥 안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아니면 그냥 안쪽에 지으셔야 돼요. 좀 안쪽에. 바깥쪽에 지으면 나중에 sunken을 이렇게 깔아야 되는데, 어, sunken 깔 공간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안쪽으로 vulture, 만약에 vulture 쌩까기 같은 거 하면은 드론 반응으로 막으셔야 됩니다. Overlord는 좀 옆쪽에 숨겨놔 주시고요. <coughs> 이제 뮤탈을 찍는 거예요. Vulture drop 오면은 어떻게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좀 털리면서 막으시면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뮤-, scourge가 딱 뜰 거예요. 원래 딱 vulture drop 오면은 한 지금보다 더 늦게 도착할 거야. 어, 뮤탈이 딱 뜨고 떨어질 것 같거든요. 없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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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기도하면서 vulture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면서 멀티를 지어주러 가면 되고요. 여기에 overlord를 잘 숨겨놨기 때문에 상대가 cloaking wraith를 하더라도 몰래, 저희 몰래 overlord로 인해서 뮤탈이 살 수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챔버는 그래도 일단 하나는 지어주고, 어, 당황해서 저기 하나 갇혔죠? 어, 레이스가 하나밖에 안 보여요. 그러면 어? 아, 이득입니다. 아, 근데 이거 dropship 썼잖아요. 이러면 웬만하면 wraith야. Cloaking wraith야. Vessel 타이밍은 안 나와요. 그래서 wraith니까 이 overlord를 무조건 잘 지키셔야 됩니다. 이제 turret 깨면 돼요. 아, 아니 이렇게 하고 무슨 turret 깨면 됩니다. 이렇게 repair 못하게. 이거 kill 없는 거잖아요. 방금 나온 거야. 빨리 죽여야 돼. <laughs> Kill 있는 거잖아. 얘는 얘는 아직 mana가 없다고. 이렇게 하면서 진짜 거의 죽었다 싶을 만큼 털어야 돼요. 이렇게 하면서 드론을 찍어줍니다. 자비 없이 털어야 돼. 이거 곧 있으면 mana 차요. 조심. 자, 요렇게 드론이 어느덧 쌓여있죠? 가스도 되게 많이 남아있죠? 이제 vulture 오죠? 저 vulture만 잘 막으면 되겠죠?
퀸 대박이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여기 딱 센스있게. 아씨, 막으려 했는데
사태님이 한번 해주기 귀찮다고 진다는데 이거 맞냐?
털리니까 핑계대는 거지 마. 자, 저글링은 딱 한 부대만 뽑아주고.
자, 굉장히 유리하죠. 이제 이런 식으로 원온원 대처하시면 되겠습니다. 꼭 뮤탈로 이렇게 진짜 완전 완전 이건 올인이다 생각을 하고 끝까지 털어야 돼요. 계속 털어야 돼요. 계속. 딱 two vessel 있을 거야. 죽이러 갑니다. 이거. 나나! 자, 이제 two chamber. 자, 그리고 또 vessel 하나 남았죠? 분명히 같은 실수를 반복해요. 그 말이 뭐냐? 또 여기에 있습니다, vessel. 그래도 최소한의 피해로 나왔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진 않네요. 자, 아드레날린은 이거는 그냥 유리하니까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돼 안돼. 나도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있어. 이 저 저글링은 그냥 바깥쪽에 빼놓는 용도로만 하고 여기 sunken을 예, 좀 더 지어주시면 되거든요. sunken으로 막아야 돼요. sunken으로. sunken 울트라로 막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자로 지어야죠. 후. 저글링 바깥쪽에 이렇게. 그리고 여유가 되면은 defiler도 이런 식으로 같이 가주시면 좋습니다. 가스가 벌써 이천 원이 모였네요. 너무 든든하네요. 드론 좀 더 뽑아주자. 방업은 바로바로 눌러주셔야 됩니다. 방업이 생명이거든요. 그리고 미친 저그. 저는 투엔 했을 때는 미친 저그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삼에서 했을 때는 어, 원원원 상대로 럴커를 가도 되는데 투에 됐을 때는 미친 저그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테란이 슬슬 나오려고 그러죠? 저기 가스 멀티는 가스만 판다는 느낌으로 터널을 좀, 아, 어, 좀 줄까 말까? 아, defiler도 좀 뽑아주고 <coughs> 여기에다가 canal 뚫자. 가스만 딱 파줍니다. 울트라 속업도 바로 찍어주시고 앞쪽에는 spore 하나. Scourge 숫자는 vessel에 맞춰서 아까 삼 vessel이 보였으니까 이제 또 더 찍혔겠죠? 하나 더 생각을 좀 해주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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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이렇게 후속만 후속만 끊어줘도 굉장히 좋아요. 이래서 바로만 찍는 거예요. 아드레날린은 이제 슬슬 찍으면 돼요. defiler 나왔을 때부터. 자, 지금 이렇게 여기 다시 좀 뽑아주시고. 오, 자, 근데 상대가 한 시 쪽으로 왔네요. 이러면은 여섯 시 쪽 두 개 먹고 두 개 피면서 한시 병력을 잡아먹으면은 끝날 것 같은데요? vessel까지 먹으면 돼. 근데 이렇게 어, scourge 먼저 가, 가는 거는 너무 뽀록을 노리는 거기 때문에 좀 뽀록이죠, 이거는? 아, 디파 어딨어? 싸움이 거의 다 끝나갈 때쯤 지금 지금 요렇게 잡아주면은 무조건 확정적으로 잡죠? 아, 야, 잠깐만, 제발! 아, 나 상관없어요. 이미 병력이랑 마린 메딕이랑 vessel을 다 잡아먹었기 때문에. 얏, 얏, 얏. 굉장히 깔끔하게 이겼죠, 이번 판? 이렇게 원원원을 이런 식으로 상대하시면 됩니다. 전 진짜 원원원한테 거의 안 진단 마인드라서 이렇게 하면은 다 이기더라고요. scourge도 이제 계속 뽑아주면 돼.
진짜 중요한 게 vessel한테 먼저 이레디 맞으면 안 돼요.
퀸 개조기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요런 거.
강의 요약 베슬뽀록으로 따주고 벌처 없길 기도하고 드라보면 그냥 털리면 되고 아날링은 쓰레기다.
아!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vessel이. 야, 전자녀! 씨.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한테는 요 defiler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거 canal 완성될라나? 아, 잠깐만. 으악! 이거 거의 그 옛날 그 황신 진우형 생각나는데? 날 봐! 어, 잠깐만! 아이, 센스 있게 빠르게 울트라를 먹어주고 swarm을 치는 요런 센스. Vessel 잡아야 돼요. 나이스. 다 잡았죠. 돈이 남아서 좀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요거는 그냥 멀티를 하면 됩니다. 뭐 hatchery를 늘려서 저글링을 뽑는다고 크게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이것보다 그냥 멀티를 하는 게 훨씬 나아요. 상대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vulture로 여기저기 흔들고 있지만 저의 엄청난 수비력 앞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죠. 멀티도 너무 잘 먹었고요. 또 드론 옮겨주면서 미네랄 봐봐요. 거의 다 썼잖아요. 이래서 막 본진에 hatchery 늘리고 이러기보다는 그냥 멀티를 펴주고 멀티를 그냥 여기저기 막 지은 다음에 가스만 파는 식으로. 자, 이제 방 오업이 됐죠? 오이업입니다. 오이업. 오이업이면은 그냥 막 싸우셔도 돼요. 테란이 마린 메딕이 이게 또 미친 저그 울트라 상대로 이기려면은 마린을 막 진짜 네다섯 부대를 끌고 다녀야 되거든요. 근데 네다섯 부대 끌고 다니기는 좀 힘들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보세요. 마린이 별로 없잖아. 두세 부대밖에 없단 말이에요. 세 부대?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막 싸우셔도 됩니다. 올멀티죠 뭐 거의. 와, 테란은 이제 어떻게 멀티 돌려볼까 하고 있는데, 야, 진짜 완벽한 원원원 상대로 완벽한 모습입니다. 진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vessel 타이밍이 느려.
퀸튜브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강의 평가.